리얼레이스 경주 예측 삼 경주 들어가겠습니다. 삼 경주 실시간 번호는요. 이 번, 일 번, 사 번, 삼 번, 육 번, 이 일 사 삼 육 이렇게 다섯 마리입니다. 어제 사전 예측에서 일 번 빼고 오, 칠, 팔, 구 번이 다 빠졌어요. 그리고 이, 삼, 사, 육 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네 마리가 교체되어 있는 상태에서 좀 말을 어떻게 봐야 될지 좀 쉽지 않은데요. 자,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고요. 자, 이 번 머리 잡았던 거 킹워리어, 이거 그대로 머리로 가는 게 맞을까요?
예, 그대로 가야 돼요.
네, 킹워리어 유유 기록이나 뭐 이런 기록 봤을 때 오 등급에 승급해서 올라갈 수 있을 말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킹워리어는 일단 머리로 킹워리어 잡아가겠습니다. 이 번 킹워리어 머리로 잡고요.
자,
어제 칠 번을 최범현 기수가 타는 영광의 스카이 또 봤었는데 이거 오늘 빼기로 했어요. 왜 빼기로 했죠?
이거 선행 아니면 답이 없는데
네, 선행이 아니면 선행으로 탔을 땐 괜찮은데 이렇게 갔을 때 답이 없다.
답이 없어요. 자, 그런데 천이백에서 그러니까 선행 싸움을 하더라도, 왜냐면 기습선행을 넣고 삼 번도 있고, 아, 그러니까 천, 천이백에서 좋은 기록을 갖고 있지만은 천삼백에서 음, 그러니까 선행을 못 나가면, 이 말은 선행을 못 나가면 기록이 안 좋아요.
네, 천삼백입니다. 지금 경주는. 네, 네네, 그쵸. 선행으로 나갔을 때의 기록이다. 네. 예, 최범 장추열 기수보다 최범현 기수가 더 잘 기승술에서 좋을 거냐라는 거에 있어서 자신 없고요.
보면 음.
육 등급에서 또 올라와 있는 말이기 때문에 또 더 그렇습니다. 그래서 칠 번 제외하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
자, 그,
자, 그러면 네,
자, 그 다음에 봐야 될 말이 이제 이 번을 놓고, 자, 프리타임이 얼만큼 올라온가 삼 번.
이 번 넣고, 자, 삼 번 프리타임, 이동하 기수가 타는 프리타임입니다.
자, 이 말이 그러니까 지금 컨디션이 얼만큼 회복됐는가에 따라 가지고 충분히 바뀔 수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대차로 이겼던 말이고, 음, 말이고 팔마신 정도 대차로 나온 말이고, 그 다음에 여기서 했는데 좋은 기술 태워봤는데 이때까지 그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때까지 전부 다 인기말로 팔렸어요.
자, 이렇게 대차로 아예 나왔던 했던 말이기도 한데요. 네. 팔렸는데 불구하고 오 군에 승급하고 나서 좋은 모습을 지금 못 보여주고 있습니다.
자, 그래서 일단은 뭐 거의 동급 비슷한 말들하고 싸우는 거기 때문에 어, 이 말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
요번 기회가 있을 수도 있고, 왜냐하면 음,
네. 기술을 계속 바꿔가면서 좀 맞는 기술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. 프리타임이.
자, 일단은 이 번, 삼 번이 위치적으로 선행 경쟁하기가 좋아요.
네.
칠 번은 바깥쪽에서 들어와야 되고, 이 번, 삼 번은 같이 나가면 그 세 마리 언제 따라갈 수 있으니까.
같이 나가면 따라갈 수 있으니.
그러니까 이 번, 삼 번은 같이 보고, 그 다음에 올라올 수 있는 말이 사 번,
네. 사 번 파워밴드,
그 다음에 어, 육 번 터보삭스.
육 번 터보사스,
자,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마지막 팔 번 손에 좀 잡고가 있습니다.
그리고 팔 번은 이 말, 이 말은 꼭 봐야 돼요. 왜냐하면 바닥 추입이라도 뒷걸음이 워낙 좋아가지고 천사백, 천삼백이면 더 유리하지 않을까.
네.
네. 그리고 왜 이렇게 봐야, 되, 봐야 되냐면 말이 몇 마리 안 떠요. 그러니까 두 마리가 빠졌잖아요.
그쵸. 지금 아홉 마리밖에 안 뜨죠. 예.
그러면 두 마리 정도 빠진 상태에서 하면 충분히 팔 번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다.
올라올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라고 보여집니다.
예.
그래서 이 번, 팔 번, 육 번으로 이렇게 보거나 이, 이 머리에 팔, 육을 보거나 거의 좀 더 붙이겠다고 하시면 삼, 사까지 고려하겠습니다. 자, 삼 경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